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유럽의 워런 버핏이라고도 불리우는 주식의 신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주옥 같은 주식 명언 몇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단기 수익을 얻기 위해서 팔지 마라. 정치적 성향, 즉 지지나 반대에 의해 심리적 영향을 받지 마라. 이익을 보았다고 해서 교만해지지 마라. 단기간에 부자가 되는 방법은 다음의 세 가지다. 첫째, 부유한 배우자를 만난다. 둘째, 유망한 사업 아이템을 갖는다. 셋째, 투자를 한다. 설명은 언제나 나중에 따라온다. 시세가 먼저 뉴스를 만든다. 그리고 나서 뉴스가 퍼진다. 뉴스가 시세의 움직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내가 투자한 종목의 시세가 불리하게 전개될 때에 나는 결코 동요하지 않으며 그 주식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들으려 하지 않는다. 확실한 것은 외교, 조세 및 금융정책, 세계에서 일어나는 무역 관련 뉴스와 현상들을 나는 자세하게 관찰한다는 것이다. 돈이 많은 사람은 투자할 수 있다. 돈이 조금밖에 없는 사람은 투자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돈이 전혀 없는 사람은 반드시 투자해야 한다. 독일인들은 고지식하게 돈을 번다고 말한다. 프랑스인들은 돈을 얻는다고 말한다. 또한 영국인들은 돈을 수확한다고 말하고 미국인들은 돈을 만든다고 말하며 헝가리인들은 돈을 찾는다고 말한다. 우선 일반적 추세를 보고 그 다음에 주식을 선별하라. 적어도 10년 이상 투자 경험을 가진 사람만이 일반적 추세에 관심을 가지지 않아도 된다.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10개의 명언을 들려드렸습니다. 명언의 깊은 뜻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면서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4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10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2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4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